보시다시피 제 PPT 이름이 힙알못에서 힙잘알로인데요. 저 중2 때부터 힙합을 좋아했고 별명은 중2 땐 힙질이, 중3 땐 힙잘알이었습니다. 네. 전 힙합에서 중요한 요소 세 가지를 나눠봤는데요. 첫 번째로 플로우, 두 번째로 딜리버리, 세 번째로 라임입니다. 첫 번째로 플로우인데요. 여러분이 아시는 영어 단어 그대로 흐름이란 뜻입니다. 비트에 맞춰서 박자를 타는 흐름, 그것이 플로우인데요. 네. 구체적으로는 래퍼들의 목소리, 그 다음에 발음, 발성, 그리고 특유의 습관 등등이 다 플로우입니다. 지금 제가 말하는 것도 비트 놓으면 다 플로우예요. 네. 플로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딱 들었을 때 친구들 말할 때도 목소리 들으면 얘가 어떤 성격인지 조금 예상 가잖아요. 그것처럼 플로우도 들으면 이 래퍼가 어떤 랩을 할지 대략 예상이 돼요. 그래서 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게 좀 추상적인 개념이라서 그냥 말하기 어려워서 노래 짤막짤막하게 준비했는데요. 그러니까 끊기는 거 놀라지 마세요.
B to the A W H Y. 이제는 다들 머릿속에 내 이름 새긴다. 이 씬에서 눈치도 없이 곰뱅이만 안기는 애들 나 때문에 가벼워져 공댕이가 곰배니.
네, 끊긴 거예요.
각막이 닮아 도레미파소 산이 형 이거 들으면 밤에 전화해줘요. 다음 앨범 총과 프로듀서 할게요 형.
가방은 블로 형이 내 옆방에 있어 지금. 그러니까 좀 다치지. 근데 얘는 쉬지 않고 갔었지. Man, I'm everywhere like oxygen. 애석하게도 네 ex도 내 빠순이지.
네. 그 다음 라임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도 많이 아실 건데 그냥 운율이란 뜻이에요. 이동구 쌤하고 김재정 쌤한테도 많이 배운 개념인데요. 네, 글씨 크기가 좀 작은데 여기선 제가 좀 설명 짓을 좀 하겠습니다. 네, 1차원 라임이란 건데요. 글자 단위로 라임을 맞춘 형식이에요. 가장 간단한 라임이고요. 예를 들어 매의 눈빛이 매이 보인다 매, 매를 이용해서 맞춘 라임입니다. 다음으로 2차원 라임인데요. 단어 단위로 라임을 맞춘 형식입니다. 이건 여러분들 예를 들어 강당에 강당, 지우개로 지우개, 이것도 다 라임입니다. 예제로 네. 3차원 라임인데요. 구절 단위로 라임을 맞추는 형식이에요. 이건 약간 스킬이 조금 필요한데 예제로 말할 수 있을 때만큼과 할 수 있을 때 가끔의 발음을 이용해서 라임을 맞춘 모습입니다. 다음은 자음 라임인데요. 간단합니다. 그냥 자음 여러 개 비슷한 거 놓은 게 자음 라임이에요.
여기서 쌍기역을 이용해서 라임을 맞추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 그 모음 라임인데요. 이건 약간 듣기에 처음 들었을 때는 이해하기 어려운데 가사를 봐야만 아 하고 알 수 있는 라임입니다. 에, 아, 아, 에, 아, 아, 에, 아, 아 이런 식으로 중요한 라임을 맞춘 모습입니다. 그 다음 punchline이란 것인데 이것과 라임이 헷갈리는 분이 많아요. punchline이 뭐냐면 간단한 말장난이라는 뜻인데 그냥 중의적 표현 같은 걸 이용하는 거예요. 왜 punchline이냐면 한 대 거세게 얻어맞은 것 같다. 그래서 punchline입니다. 네, 예를 들어 난 탈모, 나한테 헤어 나올 수 없어. 헤어, 머리카락이란 걸 이용한 겁니다. 네, 그 다음 내 랩은 가위고 니 랩은 종이지. 내 랩은 오리지널인데요. 영어 단어 오리지널과 한글 오리다를 이용한 punchline입니다. 이것도 노래 좀 준비했습니다.
병신 아냐 병신은 병신 병신처럼 병신인 걸 몰라야 병신 병신들은 모두가 병신 또 모두에게 모두가 병신 벌써 몇 곡째 계속된 자기 복제.
아, 죄송합니다.
병신 아냐 병신들은 모두가 병신 모두에게 모두가 병신 벌써 몇 곡째 계속된 자기 복제.
아, 이거 너무 많이.
음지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바른 길보다는 믿고 바른 길로 발을 딛고 다람쥐 쳐박음 위로 같은 길도 답은 있어. 짧은 일보다는 시도가 멈춘 결과는 진보 반드시 일어날 수 있어. 마구 질러.
액자를 벽에 걸 때처럼 그럼 못 서 못 자. 눈을 감을 수가 없어. 꿈이 너무 무거워 잠들 수가 없어. 관둘 수가 없어. 가득 찬 무덤처럼 나.
네, 좀 어려운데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딜리버리입니다. 이것은 설명 매우 간단한데요. 앞에서 라임이 중요한 요소라고 했는데 아무리 라임을 잘 써도 라이브에 있어서는 딜리버리가 안 되면은 가사가 전달이 안 돼요. 딜리버리가 배달이란 뜻인데 말 그대로 힙합에서 가사 전달이라고 해요. 네, 그리고 딜리버리에서 발음과 발성 그리고 플로우가 약간 관계가 많은데요. 플로우를 위해서 발음과 발성을 일부러 흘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약간 딜리버리가 안 좋아지고 딜리버리를 위해 플로우를 약간 단조롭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약간 반대 관계입니다. 이것도 그냥 쉽게 노래 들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
보여줄게 내가 얼마나 무식한 놈인지. 네가 마이크 들면 바로 시작할게. 너세 디스처럼 때려치는 게 좋아. 빨리 랩을. 도대체 내가 너에게 뭔 죄를 졌길래 나를 싫어해. 내가 정신병자라면 왜 날 밀어내려 해.
쓸데없는 생각 그만하고 하기나 해. 그냥 하기나 해. 뭐든지 걱정만 많으면 잘 될 것도 되다가 안 되니까 그냥 하기나 해.
It's the Empire from Seoul City. 보여주지 한국 힙합의 vibe, ride with it. 내 출처를 의심하지 마. 노저지부터 이어지는 내 삶에 다 녹여놨지.
아, 네, 끝입니다. 질문이 네.
혹시 힙합 잘 부르십니까?
아유, 저 못합니다.
예.
혹시 그 목소리만 들어도 그 사람의 성격을 알 수 있다 했는데,
네, 제가 좀 관상학을 좀 잘합니다.
아, 진짜요?
네.
그럼 제 성격은 어떤가요?
처음 봤을 땐 약간 장래에 약간 빨간 줄이 그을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농담입니다.
아니 이게 아니야.
농담입니다.
목소리로 판단할 수 있다는 게 뭐야, 목소리.
아, 목소리요. 대단히 멋지십니다.
외모로 판단했을 때는 빨간 눈이 그릴 수 있지만 목소리는 너무 맛있어서 제가 얘기했다는 반전 목소리요.
어?
너 오늘 2대1?
질문 없으신가요? 네, 마치겠습니다.